와.
한번 출발해 보시죠. 저도 안전벨트 하고. 아니, 필름 바로 떼버리네요?
어, 난, 난, 난 이런 거 싫어.
<laughs>
바로 휴, 휴대폰도 바로 사자마자 바로 떼야지.
와, 이거 아끼면서 떼시는 분들 많은데. 와, 진짜 쿨합니다.
이런 거 아끼면 안 돼.
오, 잠깐만. 아니, 저기.
와! 이천사백 원이네. 와, 어떡하냐.
아, 여기 사이공아이 컨버.
작년 팔월에 팔면, 아, 나 그때 사이공아이 컨버 팔면서 얼마나 슬펐는지 알아? 진짜 막 한, 한 진짜 삼 일 울었어, 진짜. BMW 백만 원이잖아.
에?
<laughs> 월 백만 원 불입이라고 하잖아. 백만 원. 그래서 비엠더블유라고 했잖아. 옛날부터 유래가 있었어.
오, 아니 그런 드립이 있었어?
어, 몰랐어, 이거?
어, 몰랐는데?
이거 BMW 직원이 이걸 모른다고? 그래서 월마다 백만 원씩 버린다 해서 비엠더블유라고 하는 거야.
아, 그 월 백.
백만 원.
아. <laughs>
<laughs> 좋다. 일단 집에 갈 때 선글라스 끼면서 딱 달려요.
와우. 근데
완전 다르다.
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안 돼요.
우와!
와. 근데 이거 체감상 그냥 엠포인데?
<laughs> 어. <laughs> 근데
<laughs> 오늘 소월길 재밌다. <laughs>
사실 사 시리즈 컨버 사이공아이 탔을 때 누가 주변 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음.
잘 나가는 네일숍 사장님, 사장님으로 보였다고.
<laughs>
<laughs>